안녕하세요. 예, 두 명이에요? 예. 이쪽에
주문하셨어요?
짬뽕 좀 부탁드립니다.
네. 어서 오세요.
조금만 이쪽으로 와요. 어우.
자랑하셔야 돼요.
안녕하십니까. 오늘 저희 편집자님께서 이렇게 선물을 아, 안녕하십니까.
이거를 이거를 짬뽕 찍는 거고 이게
오늘 저희 편집자님께서 선물을 하나 준비해 주셨습니다. 제가 월급을 드리지 못하고 있는데 챙겨주셨네요. 탄 젓가락이죠. <laughs> 불맛을 내신다고 태웠다고 하는데 사실 굉장히 찝찝한 발암물질이 있을 수도 있어요. 젓가락으로 오늘은 짬뽕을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깡만 좋아. 나중에 저희 수익이 났을 때 좀 더 좋은 젓가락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길이도 살짝 다른 것 같아.
아니 많이 찍어서 그렇습니다.
아,
죄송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내 앞에다 놓고 비주얼은 상당히 베이직한데, 아 그래?
음. 불맛을 느끼면서 맛있게 드십시오.
예. 불맛과 함께 잘 먹겠습니다. 요것도 <clears throat> 엄청 뜨거울 것 같은데 요것도 일단은 국물을 어 국물 맛이 <clears throat> 진하진 않고
음, 근데 칼칼해.
칼칼해.
맛이 없는 짬뽕은 아닌 것 같은데 그간에 우리가 <laughs> 먹어봤었던데 어, 비춰볼 때 오늘 우리 편집장님께서 말씀해 주신 그게 처음으로 <laughs> 나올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짬뽕 맛이 굉장히 연해서 특색을 찾아보기가 쉽지 않아요. 그냥 그 일반적인
특별히 드린 게 잘하네. 내가 특별히 드린 게.
네.
저? 제가?
어.
여기저기를 이렇게 여러 번 먹다 보면은 이게 입에 착착 감기고 맛있는 집은 이 국물만 이렇게 남는 경우가 드물더라고.
다 먹게 되지.
이게 중간중간에 계속 들어가니까. 근데 예전 우리가 먹었었던 그 레벨까지는 못 올라가고 있는 거야.
완전 못 올라.
어. 잘 먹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잘 먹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만 사천 원 결제해드릴게요. 영수증 필요하세요?
아니요. 네, 잘 먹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이게 또 챙겨야지.
이게 비매품이니까 이거.
아니, 불맛 하나도 안 나.